뭐야? 라이언 엄청 크게 있네?
근데 이게 봐봐, 여기가 이렇게 줄이 간단 말이지.
근데 이게 이게 확실히 무겁긴 하다.
색깔 예쁘네.
힌지가 좀 짧아지고.
우리가 좀
이번엔 콜라보 많이 했나 보네.
이거를 계속 견뎌야 돼. 이, 이 약간 각진 거. 어, 이 느낌이 좀 싫어.
해봐야겠어. 너무 귀엽다.
아, 철로 주셔야 됩니다.
켜지.
태영아.
괜찮은데? 음, 근데 왜 안 켜지지? 생각보다 크기가 많이 크지는 않네.
두 개 드시 히퍼로 막 섞었어. 그러면 이 친구들이 생각보다 더 가볍다. 그래서 좀 더 위에 잘 떠 있습니다. 그래서 비중을 재진 않지만 비중의 영향을 받는 품목이다라는 걸 꼭 기억해 주시고, 오늘 이 친구는 비중이 좀 높은 친구예요. 보통 요때 나머지 머랭까지 섞었을 때 비중 재면 한 영 점 구 정도 나오는 친구들이 좀 골고루 잘 분산이 되어 있습니다. 그런 것도 기억을 해주시면 좋고, 어, 캔닝은 실제로는 커다란 틀 네 개 분량을 만들어 주셔야 되는데 저희는 오늘 이달 하나 분량 만드실 거고, 붓기 백팔십에 백로 이동하셔서 재료 계량부터 천천히 진행을 해보시죠. 네, 맞습니다. 이따가 위에 뿌리는 거는 별도 최대한 간단하게 올려주시면 돼요.
음, 뿌려.
그리고 거의 다 했습니다.
음,
머랭이 좀 있어요. 반대로 머랭 해주시고, 이거 지금 빈 공간이 너무 많죠? 저런 애들 빈 공간이 있으면 안 됩니다. 이렇게 포기하더라도 빈 공간 메꿔야 돼요.
음, 빈 공간이 많네.
한번 왔다 갔다 쓸면 한쪽에 이제 반죽이 살짝 쌓여 있잖아요. 그거를 이렇게 돌려서 쓰시면 딱 메꿔져요.
왜 이렇게 안 갈라졌어요?
음?
안 갈라진 거 아니에요? 얘만 갈라.
지금 보면 그러게요. 우리는 그래서 참 애매해요. 이게 참 애매한 게 하필 그 사람이 이상한 부분 잘랐을 수도 있잖아. 그죠? 분명 여러 번 잘라보겠지만
테이프 좀 쓰겠습니다. 집에 가서.
좋아요.
너무 안 예쁜 거 아니에요?
하겠습니다. 설정 아직 안 했는데 다들 짐 싸고 계시길래 어, 빠르게 설명을 할게요. 그다음에 덧가루, 아 덧가루, 슈가 파우더를 너무 많이 뿌리신 분들은 그런 애들도 그냥 털어내고 제출하시는 게 좋아요. 우린 없어요. 우리 거의 없고. 그리고 이게 잘 안 털립니다. 그래서 너무 또 많이 뿌리시면 이거 털어내는 게 또 일이에요. 그래서 털어내고 제출하시고, 이런 게 많이 보일 거예요. 우리 요 안에 내장도 그렇고 표면에 약간 무슨 현무암 마냥 차이가 되게 많이 명확하게 보여요. 이렇게 딱 보면.
왜? 왜 밥 안 먹어요? 맘마? 밥은? 누나가 밥 안 줬어? 누나가 밥을 안 줬어요? 아이고. 루이, 미용 가요. 응? 루이야, 일로 와. 루이 꼬리 왜 내려갔어? 응? <laughs> 루이 멋쟁이 변신하러 가는 거야? 빨리 일로 와. 길 건너야 돼. 가자. 아, 아, 귀여워. 미용 많이 해봤잖아. 우리 누나 마스크 껴야 돼. 잠깐만.
올라오세요. 올라, 올라가.
살짝 좀 정리하는 걸로 해서 이렇게 하는 게 나을까요?
아, 네. 네, 오 분.
이게 라이언은 사실 루이가 덩치가 크잖아요.
일단은, 네.
좀 많이 남겨야 돼요.
네.
이 여기서 살리려면 되게 많이 남겨야 되거든요.
아, 음, 네.
그래야 라이언 비슷하게 나오는 건데 아까 보여주신 사진들은 사실 라이언 좀 그렇다.
<laughs> 아, 귀여워. 루야, 이쁘게 해달라고 하자.
네네네.
시간은 어느 정도 걸릴까요?
뭐 두 시간 꼬박 걸릴 거예요.
두 시간이요?
네.
네.
우리 갈까?
그러면 두 시간 뒤에 다시 올게요.
네.
루이야, 누나 갔다 올게.
네.
화났어? <laughs> 아, 귀여워.
응, 남자.
루이 이쁘게 했네. 루이 얼굴 보여줘. 얼굴 보여줘, 루이.
가자.
아이고.
가자, 남자. 남자 가자.
예쁜 거 다 알아주셨네. 우와. 루이 못 알아보겠다.
가자, 쟤는.
아, 왜 이렇게 화났어, 루이야?
가자, 우리 가자. 네.
왜 그렇게 앉는 거야? <laughs> 루이, 루이 누나 봐봐. 루이 무당벌레야? 무당벌레야? 어? 왜 플래시가 켜지지? 내 핸드폰 부끄러워. 아니야, 시, 안아줘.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laughs> 뭐해, 루이? 안아줘? 아, 루이는 좀 내려가 있어. 보내줄게요. 네, 감사합니다. 아, 루이 내려가, 내려가. 아니야, 아니야. 아우, 야, 루이 자꾸 올라오려고 그래. 루이 내려가. 루이 내려가 있어. 누나 끝나고 안아줄게. 끝나고 안아줄게. 내려가 있어, 애기. 응, 내려가 있어요. 거기서 안아주면 안 돼. 알았지? 바닥에 있어. 응, 아이고. 너무 잘해.
음, 예쁘다. 아직 열지도 않았는데 예쁘다. 근데 워치 오늘 못 가져가서 아쉽다. 같이 가가지고 짠 찍고 싶었는데. 한 팔 분만 빨리 올걸, 그치?
카카오톡 계정 비밀번호 아시나요?
만든 씨.
오십만 원 지원받으시면 원래 원금이 팔십오만 삼천 원이 남는 게 맞는데 저희가 삼십만 원을 기기값 수납을 잡았어요. 그렇게 되면은 가족 결합 할인까지 받으.
아니야? 하, 뜯어보겠습니다. 오랜만에 하려니까 또 떨리네. 자, 이거는 이거 뜯으면 이제 교환을 이제 못하는 거죠. 컬러는 핑크 골드로 골랐어요. 진짜 치열한 고민 끝에 핑크 골드로 골랐고, 진짜 이거 받아오기 직-, 받아오면서도 계속 보라 퍼플이 눈에 걸렸는데, 하, 이번에는 핑크 골드를 써보도록 하려고요. 이거는 같이 주신 케이스인데 이 케이스랑 충전기도 추가로 준다고 하셨어요. 자, 뜯어볼게요. 여기 커버에 지금 비닐이 씌어있는 상태예요. 아, 떨려.
자, 핸드폰 여기 잠깐 넣어놓고 추가로 들어있는 거는 음, 케이블. 케이블이 들어있어요. 혹시 모르니까.
언니 아이폰에서 벗어났어?
아니, 나 아이폰 안 버려. 아이폰 계속 가지고 있을 거야.
핸드폰 이, 이중 쓴다고?
아니, 일단은 이거 써야지.
기계만 썼어?
응. 혹시 모르니 케이스를 껴놔야지.
잘 샀다? 아, 잘 샀네. 맛있다.
응? 어떻게 끼는 거지? 이렇게 끼는 건가? 아니야, 아닌 것 같아. 아, 여기 필름이 다 붙어있구나. 옆에도 그냥 같이 씌워야겠다. 이렇게. 바로 케이스를 냅다 끼워주고. 플러스 있는 일련 번호인가? 자, 잘 맞춰줬나? 음. 됐다! 완료! 켜볼까요? 아, 근데 열고 해야 되나 보다. 열고, 어, 켜진다.
더 하고 싶은데.
뭔 말인지 알지?
아, 어, 아, 딱 일 년을 이 실업급여 챙겨주겠지.
우와! 오, 바로 열리네? 얼굴이 일치하지 않는데 내 얼굴 맞아요?
언니 마이바디가 얼마였어?
음, 잘 열리네. 이거 정보는 내일 가서 옮겨야지. 일단은
응?
귀여운 소리가 나네? 음, 예쁘다. 이제 설정 조금만 하고 잘 거고 내일 워치랑 다시 한번 찍어볼게요.
<laughs> 내 얼굴 봐. 자연, 화사하기엔 너무 자연스, 화사할 것 같은데 한번 해볼까? 그냥 자연스럽게 할래. 어, 뭐지? 나 이렇게 했는데 사진 찍혔네? 어머 깜짝이야.
언니 갤럭시 워치 카톡 먼저 보낼 수 없대.
안녕. 그게 무슨 말이야?
어?
안녕.
카카오톡은 아 우리 애플워치는 카톡 그냥 앱 들어가면은
걸 추천을 드립니다. 자, 본격적으로 시작하기 전에 꿀팁 영상을 따라오는 방법이 따로 있습니다. 이렇게 지금 유튜브 제 화면을 보고 계시잖아요. 유튜브를 팝업 화면 보기로 눌러주세요. 그러고 나서 크기를 줄여주고 이렇게.
네, 어, 감사합니다. 아, 오, 아, 붙어있네요. 아, 예쁘다.
음, 색깔이 좀 더 밝게 나왔네.
라네즈 워터뱅크 체험을 받아서 이거 사용해보려고요. 통이 되게, 되게 귀엽다. <clears throat> 너무 많이 발랐나? 어떡해? 단무지가 잘려 있어요?
아니, 쭉 쓸어야 돼.
아, 그럼 하지 마요. 엄마 힘들게.
되게 촉촉하네. 촉촉하다. 촉촉하긴 한데 끈적이지는 않아서 좋은 것 같아요. 자, 이제 옷 입으러.
지금 플립 포 지금 요즘 광고하는 거지?
네, 요즘 최신 폰이에요.
티비 광고에서 나오던데.
아, 더워. 지금 어디 가고 있어요, 엄마?
커피 마시러 가요.
<laughs> 커피 마시러 가요? 음, 날씨 진짜 선선해졌다.
네. 다은이 아까 퇴사한다고. 퇴사하겠습니다. 아까 그러더니. 사실.
아, 오, 이쁘다. 이거 뭐야? 이, 이쁜 다리 있어.
수원이는?
아, 저는 가서 고를게요.
수원이는?
아이스 아메리카노. 오, 신기하네. 캠코더처럼. 아, 마스크 안 했다. 시계. 그 시계 지금 맞는 건가? 아, 안 맞, 안 맞네.
괜찮아. 이게 제가 맞춰서 풀어졌다고 나한테 인기 잡혔다고. 아빠 이렇게 나갔어요.